53번 요거를 한번 정리해 보겠습니다. A 합집합 B 교집합 B에 빼기는 교의 여집합이죠. 이렇게 해놓고, 자, 이제 또 드모르간 이용할 겁니다. 이건 그대로 두고요. B의 여집합 합집합 A가 되겠네요. 자, 그리고요. 지금 어떻게 할 거냐면 요걸 교환을 할 거예요. 요걸 교환을 먼저 해보고, 교환을 하면 조금 보이거든요. 요걸 순서를 바꿔본 다음에 요걸로 묶을 거예요. 요 A 합집합으로 묶어봅시다. B, 교, B의 여집합 요걸로 묶어준다면 B교, B의 여집합 이렇게 되겠죠. 그럼 B 빼기 B, 빼기 B죠. 얘는 공집합입니다. 얘는 공집합이고 얘와 얘를 겹친 부분은 없겠죠. 그래서 A와 공집합을 합치니까 A가 되겠네요. 이 좌변이 A가 되겠고요. A는 A교 B가 되겠다. A와 B를 겹치면 A가 된다. 그게 바로 A가 더 작다라는 거죠. B가 더 크다는 거고, A와 B를 겹치면 A가 되겠다. 이런 상태에서 지금 B가 더 큰 겁니다. B가 A를 품어준다. 만약에 이렇게 여집합이 돼준다면 어떻게 돼요? 이렇게 바뀐다고 했죠? 이 두 가지 정도는 기본으로 이 그림을 이렇게 해서 하면 되겠다. 여기 맞네요. 요거 맞아. 벌써 1번이 있네요. 이건 벌써 잘못됐죠. 이렇게 돼야 되겠고, A 빼기 A는 공집합이 되겠죠. A 빼기, 아, A, 다시 A 빼기 B죠. A 빼기 B는 공집합이 되는 거죠. A에서 B를 빼면 공집합이 되는 거죠. 얘는 공집합이 되겠고, 전체 집합이 아니고 B가 되겠죠. B가 되겠고요. 이 그림을 보면 B가 되겠고요. A와 B를 겹치면 A와 B를 겹치면 A가 되는 거죠. A가 되는 겁니다. 답은 1번.